대를 이어 동네에서 슈퍼를 운영하는 최경애 씨. 최근 가게를 새로 단장하고 무인계산 시스템까지 도입했습니다.
젊은 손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대면으로 하는 것보다 비대면으로 이렇게 가끔 가다가 이제 물건을 구입하고자 하는 분들이 많으신데, 셀프 계산대에서 자기가 원하는 물건을 가지고 자기가 직접 계산을 하는 거에 대해서.
원하는 시간이나 퇴근 후 야간에 무인으로 영업할 수 있는 스마트 슈퍼. 잠시 바깥 일을 보거나 가족과 시간을 보내는 게 수월해졌습니다. 단골은 물론 늘어난 영업시간 덕에 24시 편의점을 찾던 손님들의 발걸음도 늘었습니다.
넓어지고 물건도 많이 들어왔고 젊은 양반들 친절하시고 자주 오게 되더라고.
광진구는 작은 슈퍼 6곳을 평가를 거쳐 선정한 뒤 무인 시스템과 시설 개선 공사를 지원했습니다. 의지가 있는 자영업자를 뒷받침하고 동네 구석구석 활력을 불어넣겠다는 구상입니다.
시설 개선만으로도 깨끗해진 환경만으로도 낮 시간대에도 지금 손님들이 많은데요. 1호점 같은 경우는 매출이 30% 이상 올랐다고 합니다.
코로나19 확산 고비마다 부침을 겪는 이태원 상권을 살리려는 움직임도 활발합니다. 각자 다른 길을 걸어온 청년들이 이번 주 퓨전 일식 가게를 열었습니다. 용산구가 추진하는 스타샵 프로젝트로 까다로운 심사를 거쳐 선발된 가게 10곳이 내년 초까지 이태원에 둥지를 틀기로 했습니다. 1년 동안 가게 임대료를 최고 월 100만 원씩 지원하고 창업 컨설팅과 자금 대출이 제공됩니다.
1년간 지원을 많이 받게 되니까 일단 가성비 있게 해서 주변에 입소문도 나고 용산구에 좀 더 베풀고 싶고 상권도 살리고 싶어가지고.
기존 이태원 폐업 상인에게 가점을 줬습니다. 구는 새로운 기술을 모집하는 등 상권 활성화 마중물 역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비어있는 이태원 상가들을 우리가 다 채울 수는 없습니다. 구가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많은 가능하면 많은 그런 업소들에게 지원을 하고 전국에서 가장 장사에 능통하다는 사람들을 불러들여서.
손실보상 등 전반적인 생태계 지원 말고도 가능성 있는 자영업을 발굴하고 특색 있는 대책을 마련하는 지자체의 시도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TBS 유민호입니다.